기독교를 세상 사람들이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개독교라 그럽니다. 목사를 보고 먹사라 그러고요. 성도들을 보고 쓰레기라 그럽니다. 그것은 교회가 그만큼 타락했다는 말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데, 그 전철에서 어떤 애들이 싸우니까 아저씨가 옆에 있다가 이놈들아, 이게 지금 뭐 교회인지 아냐, 왜 그렇게 싸우시라.
어, 교회 싸우는 건 줄 아네요.
교회 그럼 싸움하는 것으로 생각하는데, 이게 그만큼 이제 교회가 어려운 수를 두고 있는데요. 제가 그 말을 들으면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우리가 개같이 개 같다고 생각을 하지 않으니까 세상 사람들 우리를 보고 개 같은 것들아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탐욕스럽다고, 우리가 쓰레기 같다고 주님 앞에 고백하지 않으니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짐승 같아요. 짐승 같으니까 주님이 말구유간에 오셔서 나를 먹으라, 그래야 너희들이 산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서 해야 할 고백은 뭐냐면, 나 사람 아닙니다. 짐승입니다. 이게 맞아요. 이게 저 사람들이 하는 말이 맞는 거예요. 우리 너무 탐욕스럽잖아요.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막 그러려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참 쓰레기 같다. 내가 스스로 쓰레기 같다고 느낄 때가 많잖아요. 근데 오히려요, 그런 말을 우리가 들으면서, 아, 그래. 나 사실 개보다 못한데.
반성.
개보다 못할 때가 많은데 나보고 개 같다고 하니 괜찮네. <laughs> 아, 정말 쓰레기 같은 난데. 근데 하나님이 그런 고백을 좋아하세요. 나 아무것도 아니에요, 정말. 어떤 때는 짐승만도 못하다고 느낄 때가 있잖아요. 아니, 성경에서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너희들은 듣지 못한 개야 그러잖아요. 개라고 그러잖아요. 개. 오늘 롯을 보면은요, 롯은 의로운 롯이라 그랬거든요. 근데 아무리 찾아봐도 의로운 게 별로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의롭다 그럽니다. 참 놀랍습니다. 오늘 기도하시면서 고통이 느껴지잖아요. 근데 여기 롯이 뭐라고 말하면 고통당하는 롯, 그 이름 나와 있어요. 롯을 한번 보면요, 롯은 누군가요? 아브라함의 조카입니다. 근데 이제 아브라함을 따라 살다가 아주 잘 살게 됐어요. 자기들 양도 많아지고 아무튼 부유하게 됐습니다. 서로 이제 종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아, 안 되겠다 싶어서 아브라함이, 아야, 너하고 나하고 이제 갈라서 해야 되겠다. 아, 그러면 이제 보통 착한 조카 같으면 뭐라고 말할까요? 아이고, 삼촌 제가 어디로 갑니까? 삼촌이 내게 주신 은혜가 얼만데, 그냥 삼촌 하나님 믿는 거 나도 보고 좋은, 좋았는데 나 그냥 여기 있을게. 어디를 갑니까? 혹시 우리 종들이 싸우면 제가 잘못 가르쳐서 그런 겁니다. 제가 고칠게요. 이렇게 말해야 정상이잖아요.
근데 바로 롯이 뭐라 그래요? 가만히 있잖아요. <laughs> 그래, 네가 네 보이는 대로 가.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할게.
반대로.
네 하고 싶은 대로 했더니 옳다구나 하고 롯이 착 쳐다봤더니 어디 가요? 소돔과 고모라가 눈에 딱 들어오는데요. 아, 이게, 이게 타락하다. 그게 소돔과 고모라가 어떤 땅입니까? 하나님이 불심판을 내려볼 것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은 보기에 어떻게 보이냐면 마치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처럼 풍요롭게 보이는 거예요. 눈에 보기에 너무 좋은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가. 그래서 롯이 그쪽으로 갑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서요, 이 세상이 심판받을 세상이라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근데 롯은 이미 탐욕스러우니까 눈이 가려져 버린 거예요. 아브라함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과 함께하니까 축복이 되는 겁니다. 근데 롯은 탐욕을 따라서 결국은 망하게 되거든요. 근데 첫 번째로 형제 간에 가족 간에 너무나 애의가 없잖아요. 롯이 삼촌에 대한 예의도 없고. 두 번째로는 소돔과 고모라를 가가지고 잘 살았어요. 그 성문 앞에 앉았다 그 말은 재판관이었어요. 그 소돔과 고모라의 우두머리가 된 겁니다. 이 세상에서 우두머리 돼봐야 결국은 심판받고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적인 쾌락에 빠져서 아주 즐겁게 잘 살았다는 거예요. 그 즐겁게 잘 살았다는 것이 뭔, 뭘로 증명이 되냐면 롯이 이제 하나님에게 심판하신단다. 자기 사위들에게 딸들에게 얘기했더니 뭐라고 그래요? 농담으로 얘기해버리잖아요. 아니 장인어른, 아니 아빠, 우리랑 그렇게 소돔에서 즐겁게 재밌게 놀아놓고는 뭔 얘기가 심판받는다 그래. 아버지가 뭐 심판받는다 준비하는 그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삶이 없었는데 갑자기 왜 그러세요? 안 믿는 거예요. 우리가 경건하게 살아야 하는 이유 바로 그런 겁니다. 우리가 바로 살지 못하면요, 주변의 사람들이, 가족들이 안 믿어줘요. 인정을 안 해줘요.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가족에게 인정받는 신앙 보통 힘든 일 아닙니다.
아휴.
아이고. <laughs> 그러나 우리가 인정받는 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주님이 오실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아멘.
인격적으로 변화돼가지고 성숙해가지고 이런 삶보다도 정말 주님이 오심을 준비하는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보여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세상 사람은 똑같이 탐욕을 부리고 똑같이 욕심으로 똑같이 유행 따라 살고 그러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무튼 롯이 영 형편이 없어요. 그 다음에 또 소돔과 고모라가 전쟁이 일어났잖아요. <laughs> 그래도 잡혀가잖아요, 롯이. 근데 아브라함이 어쩝니까? 군사 삼백십팔 명 자기 사병들을 데리고 와서 구출해 내주잖아요. 그러면 보통 아이고 삼촌 내가 잘못했네. 삼촌 내가 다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안 따라가요. 왜요? 소돔과 고모라의 쾌락이 너무 좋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입으면서도 여전히 세상 가운데 세상에 너무 빠져 살 때가 참 많습니다. 이걸 끊어내야 됩니다. 못 끊어내면 결국은 너무너무 불행스러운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결정했잖아요. 그래서 천사들이 왔어요. 천사들이 왔는데 천사들이 집에 들어가기 싫어해요. 롯의 집에를. 왜냐하면 너무 롯이 죄로 찌들어져 있고 그 지방이 다 죄로 찌들어져 있으니까. 근데 롯이 이제 간청해서 들어옵니다. 근데 또 주변에서 막 사람들이, 소돔 고모라 사람들이 상관하겠다고도 난리가 나죠. 동성연애가 꽉 찬 거예요. 한국도 지금 동성연애 심각하잖아요. 지금 동성연애 잘못 말하면 이제 미국은 그러거든요. 동성연애가 죄라 그러면 우리 뭐 박 목사님 너무 잘하시잖아요. 불법이 돼버려요. 잡혀가요. 근데 우리나라도 곧 그렇게 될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심판으로 꽉 차 있고, 아, 죄악으로 꽉 차 있고, 롯이 이미 너무나 세상에 젖어져 있는 거예요. 우리 자신을 늘 깨어서 쳐서 복종시켜야 됩니다. 주께. 그리고 내가 세상에 빠질 때마다 주님 나를 두들겨 펴서라도 깨어있게 하시고 주님 바라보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필요합니다.
아멘, 아멘.
이 하나님이 심판하시기로 했는데 롯이 바로 나오려고 그래요? 안 나오려고 그래요? 안 나오려고 그래요. 지체하는 거예요. 머뭇거리는 거예요. 이거 어때요? 천사들이 끄집어내잖아요. 끄집어내가지고 니 뒤돌아보지 마라. 뒤돌아보면 끝난다. 그래가지고 겨우 딸 둘도 천사가 끄집어내요. 창세기 봐보세요. 끄집어내고 롯도 끄집어내요. 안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 세상이 너무 좋은 거예요. 전에 예전에 제가 목회할 때 구역 예배를 하는데, 아니 그 대표 집사님인데 그 구역에 집사님이 안 나왔어요. 그 예배에. 그래서 왜 안 나오셨어? 그랬더니 <laughs> 교회를 오다, 구역 모임 오다가 집에 열쇠를 문을 안 잠고 왔다네. 그래서 다시 돌아가가지고 늦어보니까 안 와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참 그런 일들이 많아요. 세상 것들이 주님보다 더 중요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뭔 거기다 금덩어리 놔뒀나 봐요. <laughs> 머뭇거리고 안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롯을 볼 때 정말 이거 뭐 형편없는 거예요. 근데 어째 천사들이 끄집어낸 거예요. 봐보세요. 롯이 볼만한 게 뭐가 있는 사람인 거예요. 결국은 자기 부인 하나도 제대로 간수를 못해. 결국은 부인이 뭐예요? 뒤돌아보고는 소금기둥이 돼버린 거예요. 얼마나 놀랬겠어요. 얼마나. 그리고 또 지금 제가 롯에 대해서 지금 폭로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가 잘 생각해 보세요. 롯이 그 다음에 이제 아브라함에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안 가요. 그리고 저기 가까운 데 소알성에 있으니 그리 가겠습니다. 그래요.
소알성이나 소돔이나 비슷해요. 소돔 가까운 것이 소알이에요. 우리가 조금 옛날에 마약이 된 사람이 이제는 술 먹는다 이렇게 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이제 나 마약은 안 해. 그래서 술은 먹어. 이 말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이제 내가 소돔에서 나왔어. 이제 소알성에 있을 거야. 그런데 거기서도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이 딸들이 어디서 술을 가져와가지고는 아버지를 술 먹여가지고 아버지하고 근친상간을 해버려요. 아버지하고 딸들하고 관계를 가져버려요, 거기서. 근데 사람들이 아이고 그 저기 롯이 술 취했잖아요. 아니에요. 우리 남자들이니까 다 알잖아요. 술 취해가지고 기절할 정도면 관계를 할 수가 없어요. 자기 의지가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만큼 롯이 타락해버린 거예요. 자기 딸하고 관계를 가져버릴 정도. 거기서 암몬과 모압 족속들이 나오잖아요. 그들이 평생 이스라엘을 괴롭힙니다. 그래도 또 아브라함에게 안 가고 거기서 끝나요. 그러니까 보면은 이게 의로운 게 하나도 없어요. 구원받을 만한 어떤 착한 게 전혀 없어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면 의로운 롯이라 그래요. 어떻게 그가 구원받았고 어떻게 그가 의로운 사람이었을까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을까요? <laughs> 아브라함의 중보기도입니다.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를 불바다를 심판하시려고 하나님 가실 때 아브라함이 중보기도를 합니다. 오십 명, 사십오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 막 이렇게 중보기도를 하잖아요. 그 중보기도로 말미암아 그가 구원받고요. 그가 의로운 사람이 된 거예요. 그러면 그 아브라함은 누구를 상징하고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의로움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얻는 것입니다. 그 외에는 길이 없어요. 아브라함이, 육신적인 아브라함이 기도했다고 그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중보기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구원받고 하나님 은혜를 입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우리 이렇게 말을 할 거예요. 저 롯 징한 놈. 어떻게 제, 제 딸들하고 저렇게 관계를 가질 수가 있어? 저런 예의 없는 놈. 어떻게 삼촌을 저렇게 무시하고 미친놈 막 그러잖아요. <laughs> 그런데요, 생각 한번 해보세요. 에, 우리가 저런 흉악한 놈, 나는 니보다 나사, 그런 말 하는 분들이 죄송하지만 인본주의요, 율법주의예요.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뭘 말씀하려고 하는 거냐면, 롯은 나쁜 놈이고 너는 롯보다 나아, 그 말 하려고 하나님이 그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아니고, 너도 은혜가 없으면 똑같은 놈이야. 이걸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거예요. 이 신앙생활은 뭐냐면요, 내가 일단 착한 일하고 주님 앞에 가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누군가를 깨닫고 가는 겁니다. 근데 내가 누구냐면 짐승이요, 쓰레기요, 탐욕스러운 인간이요, 마귀 새끼라 그 말입니다. 사도 바울이요, 마지막에 죽기 전에 나 마귀 새끼다 그러고 갔어요. 그 말은 나에게 선한 것이 하나도 없다 그 말이에요. 내가 구원받을 만한 어떤 자격이 전혀 없다 그 말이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서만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늘 우리는 우리 자신을 봐야 돼요. 어떻게 신림동에 제가 몇 번 설교를 했거든요. 그때 막 칼부림 사건 났을 때입니다. <laughs> 막 지나가는 사람 칼로 찌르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어머, 어떻게 사람이 저럴 수가 있어? 근데요, 우리가 그런 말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저놈이 나네. 무슨 말이냐면 사람은 다 똑같거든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좀 깨끗하지 않은 얘기 한번 해보려 합니다. 사람 속에 <laughs> 장애가 뭐가 있어요? <laughs> 똥. <laughs> 말하기도 좀 그렇죠. 아니, 경건한 강대상에서 무슨 똥 얘기를 하십니까? 다 가지고 있네요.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의 차이점이에요. 나오면 더럽다 그러고 안 나오면 아무 말도 괜찮은 줄 알아요. 아니에요. 내 속에 그거 있다니까. 롯의 그 더러운 기질이 내 속에 있단 말이에요. 그걸 깨달으라고 그러니까 율법주의, 신비주의, 율법주의, 이런 인본주의 사람들은 늘 저놈은 죽일 놈, 역겨운 놈, 나는 저놈보다 나사. 이것 자체가 틀린 거예요. 그 복음을 모르는 거예요. 은혜를 모르는 거예요. 복음을 알고 은혜를 아는 사람은 그런 사람을 보면서 오마 내가 저 자리에 갈 뻔했는데 하나님, 하나님 은혜가 없으면 나는 저놈보다 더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가 없어져요? 판단이 없어지잖아요. 정죄가 없어지잖아요. 다 똑같은 죄인이라고 생각하는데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닙니까? 다 똑같은 죄인들이 와가지고 하나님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았어. 그래서 나를 자랑할 것도 없고 누구를 판단할 것도 없어. 오직 예수님만 찬양할 거야. 이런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잖아요.
아멘.
그런데 복음을 모르고 은혜를 모르니까요, 인본에 점령당해가지고는 늘 내가 저보다 낫다고 그래요. 네가 나오면 뭐가 얼마나 나와요? 화장실 앉았으면 똑같고요. 죽으면 똑같아요. 여기서 안 죽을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여기서 화장실 안 갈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냄새나 화장실에서 냄새를 맡으면서 깨달으라니까요. 나는 내 속에 선한 것이 없고 냄새만 나는 인간이라는 것을. 근데 늘 자기는 잘났다고 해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늘 싸우는 거예요. 이게 세상 사람들이 말할 때 교회는 맨날 싸우기만 한다고 그러잖아요.
왜 그럴까요? 복음을 몰라요. 은혜를 몰라요. 자기가 누군지를 몰라요. 자기가 누군지를 알아야 한다니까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란 말입니다. 마귀 새끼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는 사람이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어요. 그걸 먼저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알아야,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알아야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이 내게 감동이 되고 눈물이 나고 너무너무 고맙고. 그런데 또 죄를 짓고 살잖아요. 그럴 때마다 주님, 나는 안 되는 사람이네요. 나는 안 되는 사람이에요. 나는 정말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지옥과 백 번 지옥과 마땅한 사람입니다. 이 고백이 있는 곳에 성령의 역사가 있습니다.
아멘.
이 고백이 어떤 고백이냐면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살아. 내가 그리스도 함께 십자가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러잖아요. 내가 죽은 것을 알아야 돼요. 먼저. 내가 죽은 자, 내가 살아있다고 말하지만 죽은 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요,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받을 것을, 불심판받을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이 세상에 그렇게 망할 것을 보는 거예요. 뭐가 있으면요? 은혜가 있으면요. 근데 그걸 못 보는 거예요, 사람들이. 아무리 제가 아무리 말을 해도 잘 못 알아들어요, 사람들이요. 자기들이 다 괜찮은 사람인 줄 안 거예요. 교도소 안에서요, 서로 막 착한 짓 하면 죄인이 아닌가요? <laughs> 아무리 착한 일 해도 교도소 안에 다 죄인입니다. 악한 일 해도 죄인이고요. 이 세상은요, 큰 교도소와 같다니까요. 모두가 다 죄인이에요. 내가 더 착하네, 네가 덜 착해, 이런 말 할 필요가 없어요. 도찐 개찐이란 말 아시죠? <laughs> 그놈 그놈입니다. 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은 롯을 보면서 우리가 참 어떻게 이 사람이 이렇게까지 했을까? 그 말 속에는 뭐냐? 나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것 같은데. 아니요, 장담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안 한 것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면 우리는 그 롯보다 더 험악한 일을 할 수 있어요. 어떤 험악한 일요? 자기 새끼를 삶아 먹어버리잖아요. 먹을 것이 없으니까 새끼를 삶아서 먹었다니까 성경에 나오잖아요. 무서운 사건이죠. 어찌 그럴 수가. 아니요. 그 상황에 안 들어가니까 그래요. 이 뇌라는 놈 이상하답니다. 너무너무 배가 고프면요, 사람이 빵으로 보여본다네요. 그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지금 저 흉악한 놈 그러는데요, 저놈보다 더 험악한 일을 내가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깨달아야 돼요.
아멘.
이제 롯 욕 못하겠죠. 예. 아, 롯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너가 그런 놈이야. 성경의 사건들이 전부 다 그래요. 아브라함 부인 두 번이나 팔아먹잖아요. 다윗 바보새 완전히 자기 충신을 부인 뺏어버리고 죽여버리잖아요. 아벨 바보새, 가인 바보새 동생을 돌로 쳐 죽이잖아요. 무서운 사건들이 막 계속 일어난 거냐. 너희들이 범죄한 이유로 다 이와 같은 거야. 그래서 너희들은 죽어마땅하고 지옥 가야 돼. 그런데 내가 내 아들 예수를 보내서 너희들 대신 죽게 함으로 너희들이 구원받은 거야. 이 기가 막힌 사건이 우리에게 일어났고 우리가 그것을 이제는 이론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알게 되면요. 하, 그래, 범사에 감사한 게 됩니다. 모든 것이 감사한 거예요. 우리 좀 있으면 갈 텐데 뭐. 이 땅에 뭐 힘들고 어려운 일 많이 있긴 있죠. 근데 좀 있으면 갈 텐데 뭐. 음. 우리 자신이 날마다 폭로되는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크, 내가 그런 사람이구나. 다른 사람의 잘못들을 보면서 어째 저 사람은 저럴까 그런 것보다도 먼저 아, 저걸 통해서 하나님이 내가 그 사람이라는 걸 또 깨닫게 하시는구나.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저 사람보다 더합니다. 늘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그 험악한 롯, 그 롯을 하나님이 구원하신 것처럼 롯이 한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끄집어내시잖아요. 하나님. 천사 끄집어내는 거예요. 그런데 롯이 한 가지가 있었어요. 고통을 당했다고 합니다. 죄 가운데 살면서도 마음이 힘들었던 거예요. 우리에게 그런 은혜가 있잖아요. 다들 경험하잖아요. 때로는 우리가 잘못하면서도 잘못할 때가 있잖아요. 죄를 지을 때도 있고 실수할 때도 있고 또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욕할 때도 있고 싸울 때도 있고. 근데 그러고 나서 우리 마음이 어쩐가 좋지가 않잖아요. 나 왜 그럴까? 그냥 그때 참아버렸으면 됐을 걸. 괜히 그런 말을 해가지고 난 왜 이렇게 안 되지? 이런 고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하나님, 나 그런 사람이네요. 그리고 가만 생각하면서 롯이 얼마나 죽을 때까지 힘들었을 것 같아. 자기 딸들을 통해서 난 애들을 뭐라고 불러야 돼? 아들이라고 불러야 돼? 손자라고 불러야 돼요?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요. 그러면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롯에게 있으니까 롯이 계속 이 생각했을 거예요. 난 정말 사람이 아니구나. 날이 갈수록 하나님, 자기 얘기들을 보면서 얘들을 손자라고 부를 수도 없고 아들이라고 부를 수도 없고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요. 어쩌면 우리의 지나간 실수 때문에요. 지나간 잘못 때문에 날마다 고통스러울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 나는 그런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게 은혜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셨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 죄를 대신해 십자가 죽으셨죠. 그래서 내가 구원받네요, 은혜로. 그렇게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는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자랑할 분은 예수밖에 없네요.
아멘.
네, 예수밖에 없네요. 예수밖에. 한 달 동안 우리가 그렇게 한번 다음 달에 만날 때까지 그렇게 한번 마음에 소원을 세워보십시오. 뭘 하냐면 나는 더 이상 나를 자랑하지 않으리라.
아멘.
오직 예수만 자랑하리라.
아멘.
아멘.
쉽지는 않을 겁니다. 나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않고 정죄하지 않으리라.
아,
아멘.
오직 판단하고 정죄할 수 있는 자격은 예수밖에 없으니
아멘.
아멘. 아멘.
나는 하지 않겠노라 라고 결단을 하는데요. 쉽지는 않아요. 그러면서 이걸 깨달으시면 되면 잘 안 될 겁니다. 아, 안 되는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고 예수님의 은혜로 나는 사는 거구나. 롯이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면요, 덮개라는 뜻이에요. 덮어버린 거예요. 예수의 피로 우리의 죄를 덮어버리고 예수의 생명으로 우리를 덮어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정말로요, 어, 잊지 말아야 될 건 뭐냐면요, 예수가 아니면 나는 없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자랑받을 사람, 존중받을 사람도 별로 아니고요, 자기를 자랑할 만한 사람이 못 돼요. 롯이 자기를 자랑했을 것 같아요? 안 했습니다. 그냥 고통당하는 거예요. 그저 주님 나라에 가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구원받은 것만으로 감사했겠죠. 근데 그 자기 어떤 나오는 그 죄성들이 자기를 얼마나 괴롭힌가. 우리도 다 그, 그것 때문에 괴롭잖아요. 음, 겉으로는 욕 안 하지만 마음속으로 막 욕할 때가 많잖아요. <laughs> 그런 것도 안 하고 싶은데 막 속에서 일어나잖아요. 이제 화가 너무 나면 이제 입으로 막 나와버리고 행동으로 나와버리고 그러잖아요.
삼 단계.
그런 걸 보면서, 아, 역시 나는 안 되는 사람인데 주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구나.
아멘.
날마다 그 고백을 하면서 살아가면요, 이것이 뭐냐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입니다.
아멘.
아, 나는 아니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요, 내가 착한 일 하는 것보다 내가 아니구나. 그렇게 자기 고백이 있어지는데요, 거기서 성령의 역사를 합니다. 그러면서 뭐가 나오냐면요, 예수님의 아름다운 삶이 조금씩 조금씩 나타납니다. 이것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이게 좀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잘 안 돼. 이게 또 고통스러워요.
이게 정상입니다. 음, 그렇게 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저는 참 여기 올 때마다 제가 느끼고 감사한 것은 우리 선교사님 찬양도 너무 은혜가 되고, 우리 목사님은 이렇게 날마다 기도를 하셔요. 성도들을 막 불러서 기도하시고 사랑해 주시고 섬기는 것을 보면서 참 많이 감동이 됩니다. 우리 셀라 선교교회가 날이 갈수록 번창하는 은혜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깐 기도 한번 합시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귀한 교회 목사님 세우셔서 이 지역의 영혼들을 한 분 한 분 이름을 부르고 섬길 수 있고 나눌 수 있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런 교회들이 많이 세워지게 해주시고 귀한 종들이 많이 세워져서 하나님 나라가 칭찬받는 귀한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